알았어. 좀, 좀 식걸랑 줄게, 밥은. 오늘은 뭐 보여줄 거야, 순돌이? 어? 오늘은, 오늘은 아무데나, 아무데나 찾아서 들어가는 거 보여줄까? 아, 이건 식어야 돼. 밥은 식어야 돼. 아이, 밥은, 밥은 줄 거야. 밥은 어차피 순돌이 거야. 엉아 안 먹어. 순돌이 들어가. 아무데나 들어가. 들어가. 아이, 거기야? 아이, 또, 또 다른 데 들어가. 따, 또 들어가. 들어가. 저기, 저기 들어가. 아니, 아니, 거기 말고 다른 데 들어가. 다른 데. 저기 책, 책장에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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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들어가. 가만히 있어야지. 책장에 들어가. 들어가. 인형처럼 가만히 있어. 들어가서. 기다려. 잘했어. 응, 밥 먹자. 아이, 순돌이는 얼마나 말을 잘 듣나? 배가 많이 고팠죠? 아빠가 먹을 거 안 줬어? 아까 저 뻥튀기 같이 아빠랑 나눠 먹는 거 같던데? 아이고, 천천히 먹어야지. 됐다. 다 먹었다. 다 먹었다, 순돌이. 응? 이제 먹고 나서 또 들어가 또 해볼까 계속? 순돌이 들어가. 아무데나 들어가. 아무데나 들어가, 순돌이. 아이, 뭐야. 밥 먹었으니까 이제 안 듣는 거야? 순돌이 아무데나 들어가. 아, 이거 밥 먹기 전하고 후하고 너무 틀린데? 순돌이 아무데나 들어가. 그딴 거 시키지 마. 이게 자꾸 이게 배고플 때만 말 듣고 이러면 안 돼. 순돌이 저기 베란다 의자에 올라가. 저기 의자에 올라가. 거기 의자 올라가. 그렇지, 거기. 거기. 어, 아, 이거 간식만 찾아다니고 이거 말을 안 듣네.
응? 이거 화장실 갈 때랑 나올 때랑 너무 틀린 거 아니셔? 응? 너무 틀리네. <laughs> 일로와, 순돌이 냄새 좀 맡게. 일로와. 뽀뽀. 응. 뽀뽀, 엉아, 뽀뽀. 아이고. 아, 아, 애기 냄새. 순돌이 애기 냄새. 응. 순돌이 애기 냄새. <laughs> 아, 좋다. 오늘은 특별히 육포, 육포 말아진 간식 하나 먹자. 이것도 엉아가 간식 들고 있으니까 또 엉아 말 듣는 거 아니야? 순돌이 들어가. 아무데나 들어가. 아니야, 바로 줘. 순돌이 들어가. 들어가, 순돌이 들어가. 이거 자꾸 엉아 먹을 거 있을 때만 말 들어. 맛있게 먹어. 꼭꼭 씹어 먹어.